안녕하세요. 가상화폐 시장의 이슈를 다루는 남자 마선장입니다. 매일 업데이트되는 비트코인의 시황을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단톡방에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단 댓글 고정란에 링크와 참여 코드 적어두었습니다. 오늘의 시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28.4K입니다. 어제의 저점 26.5K 대비 약 2K에 가까운 반등을 보여주면서 박스권 형태의 모습을 가져가는 흐름입니다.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부각되는 이슈는 바이낸스 기소 사건이라 생각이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기소되기 12시간 전 여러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15억 달러의 암호화폐 인출이 있었는데 그중 약 8억 달러의 비중은 바이낸스에서 출금이 확인되었네요. 현재 고소를 진행한 상품선물거래위원회 CFTC는 미국 자국민이 사기나 조작 사례에 피해받지 않도록 자국민을 보호할 수 있는 명확한 규제가 필요하고 CFTC가 더 많은 권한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 중입니다. 그럼 현재 바이낸스와 CZ는 왜 고소를 당한 것일까요? CFTC가 고소한 큰 내용은 연방규정 위반 및 CZ 지시하의 규제가 비효율적이라는 내용입니다. 세부적으로는 바이낸스가 불법 거래 촉진을 인지함에도 조치를 취하지 않았음. 바이낸스 IP 주소 통제는 고객 보호에 효과적이지 않음. VIP 프로그램으로 대형 투자자들에게 특혜를 부여함. 바이낸스 US와 바이낸스가 다른 법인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없음. 바이낸스가 보유한 300여 개의 법인 계정이 활발하게 거래 중이며 CZ가 통제하는 다른 계정들과 함께 직간접적으로 소유한 계정으로 확인되며 시장을 조작을 위해 사용되거나 시장 조작으로 이익을 취했을 가능성 제기. CZ가 직간접적으로 운영 중인 계정은 약 120개 정도라 주장하며 고소의 이유로 꼽았습니다. 이 모든 것은 아직 밝혀진 부분이 없고 기소 상태 중이라 혐의가 없음이 인정된다면 하락분에 대한 상승분 이상의 상승세를 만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세계 최대 규모의 거래소에 대한 이슈인 만큼 민감한 상황이겠지만 어떤 부분을 예측하기보다는 중립적인 입장에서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는지 움직임을 보고 액션을 취해야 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하네요. 지금의 장세는 난이도가 있다고 판단되기에 이번 주 발표되는 주요 이슈들 체크하면서 앞으로의 포지션에 대한 플랜을 만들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번 주 주요 이슈들입니다. 30일 미국 GDP, 31일 미국 2월 개인소비지출 물가지수 등이 되겠네요. 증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금리에 대한 부분을 메인으로 잡아두고 거시경제 지표를 꾸준히 체크해봅시다. 모두가 바라는 상승이 온다면 거기에 맞는 포지션을 잡아 투자를 하고 하락으로 나올 경우 더 좋은 포지션을 주는 기회라 생각하시며 투자 플랜을 세우면서 대처하시길 추천드려봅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